자, 열정윤리 선생입니다. 여러분들 생윤 선택한 친구들 지금 이 학년이든 뭐 삼 학년이든지 간에 거의 뭐 내신으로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뭐 수능 대비 이렇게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아무튼지 간에 내신을, 내신으로 생윤을 공부하든 수능으로 공부를 하든지 간에 지금 공통점이 있잖아요. 그죠? 어, 뭐 온라인 클래스로 듣든지 아니면 뭐 여러분들, 아, 온라인 클래스라든지 아니면 원격 강의라든지 뭐 원격 수업을 통해서 지금 진도를 나갔거나 아니면은 뭐 기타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친구들, 아무튼지 간에 생윤을 공부하면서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후회하고 있죠? <laughs> 맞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 과목 선택했는 거 이거 맞아? 어, 쉽다고 하는데 이거 왜 안 쉬워? 어? 특히 여러분들 생윤 처음 나오자마자 막 윤리학에 분류하면서 뭐 규범, 뭐 메타, 뭐 기술 이거 하면서 아, 이 긴가민가 하다가 딱 <laughs> 지금 어, 어, 율, 그 윤리 문제에 대한 동양 윤리 접근, 어, 그 다음에 뭐 서양 윤리 접근, 어, 동양에 뭐 있죠? 어, 맞아요. 유불도 있고, 네, 서양에 뭐 있죠? 맞아요. 어, 의무론, 그 다음에 뭐 공리주의, 그 다음에 덕윤리, 그 다음에 뭐 있죠? 여러분들? 어, 그 다음에 어, 개정교육과정에 나오는 도덕과학적 접근. 그러면서 여러분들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일단 <laughs> 지금 후회! 여러분들 지금 뭐 하고 있죠? 그렇지, 후회하고 있잖아, 그치? 쉽다고 했는데 안 쉬워. 어. 여러분들 이 생윤의 그 도, 생윤에 있어서 동양윤리나 서양윤리 파트는 비, 그 내용상, 내용상, 내용상 그 양은 어, 많진 않죠. 왜냐하면 생활윤리 같은 경우에는 실천윤리학 부분, 그러니까 현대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에 이런 어, 윤리적인 접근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분량은 많지가 않지만, 뭐야, 분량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이걸 알지 못하면 여러분들, 이걸 알지 못하면 이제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뒤에 단원으로는. 이거는 그냥 뭐랄까, 그 건물을 짓는다면 뭐 일 층? 그죠? 이런 그 건물의 한 일 층 정도 되는, 응, 일 층입니다. 일 층. 일 층을 잘 쌓아야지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이렇게 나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동양윤리, 서양윤리 중에서 아, 선생님 최근에 그 쌤이 계속 선생님 지금 블로그를 하고 있거든. 블로그를 하는데 궁금하잖아, 여러분들. 어떤 검색어, 선생님 검색어를 <laughs> 한 번씩 보거든. 어떤 식으로 이렇게 딱 들어오고 있나 해가지고 보는데 질문이 이거야. 의무론, 공리론, 공리주의, 덕윤리 이걸 다 같이 물어. 어. 이 검색어 하나에 의무론, 공리주의, 덕윤리 이거를 같이 묻는 친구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아, 이 친구는 지금 아, 의무론, 공리주의, 덕윤리를 같이 묻는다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 의무론, 공리주의, 덕윤리가 뭔지 어, 각각의 기본적인 입장의 차이를 구별하는 못, 구별하지 못한 친구들이 그러니까 같이 묻는 거거든. 여러분들. 조금 공부했다 싶은 시-, 친구들은 아, 의무론에서 자연법 윤리가 뭐죠? 의무론에서 칸트가 얘기하고 있는 정언명령이 뭐죠? 이런 검색어로 들어오는데 이걸 같이 묻는다라는, 이걸 구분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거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왜 이렇게 나눴느냐 이걸 할 겁니다. 어, 서양윤리 입장에서 의무론, 공리주의, 덕윤리, 도덕과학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눈 이 기준이 뭐냐 이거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어, 어, 선생님 그럼 이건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뭐 그런 거야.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걸 제대로 해놓으면 가장 어려운 문제까지 풀 수 있어요, 여러분들. 어, 이거는 장담합니다. 난이도가 어려워질수록 기본적인 윤리적인 입장이 뭔지에 대해서 묻습니다, 여러분들. 특히 생윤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아, 이번 영상 좀 같이 계속 아, 들어줬으면 좋겠고, <laughs> 여러분들 이게 막, 어, 의무론, 공리주의, 덕윤리 막 이렇게 나, 나오잖아. 그러면 여러분들 시험 어떻게 치는지 다 알잖아요. 막 계속 동그라미를 계속 쳐. 유, 불도, 의무, 공리, 덕, 뭐 아리스토텔레스, 칸트, 정언명 계속 동그라미 치면서 <laughs> 이게 끝도 없이 동그라미 치면 이게 뭐만 되는, 이거 구멍은 종이에 구멍만 뚫리는 거지. 그지? 이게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정확하게 아, 왜 이렇게 나눴지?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러면 아, 노트 있는 친구들은 같이 노트, 어, 보고 같이 했으면, 필기하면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음. 아, 열정윤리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생윤에 나오는 무슨 파트? 그렇지, 서양윤리 파트. 아, 왜 그렇게 내용이 네 가지로 나누어져 있지? 몇 가지? 그렇지, 네 가지로 구분이 되고 있잖아. 왜 나눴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야. 그지? 여러분들, 그래요. 그러면 들어갑시다. 자, 여러분들 윤리가 뭡니까? 자, <laughs> 자, 윤리라는 학문이 가장, 어, 추구하고자 하는 가장 큰 목표가 뭡니까, 여러분들? 그래요. 윤리적인 행동인 거 아니야? 어, 딴 거 없어요, 여러분들. 윤리적인 행동은 도덕적으로 실천하는 거야. 응. 누가? 누가 윤리적으로 행동하고 누가 도덕적으로 실천하죠? 맞아요. 인간이잖아. 그지? 인간이 윤리적으로, 어, 인간이 윤리적으로 행동하고 인간이 도덕적으로 실천하도록, 어, 가르쳐주는 게 윤리잖아. 그죠? 여러분들. 자, 여기서부터 들어갈게요. 그러면 도덕적으로 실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와 관련돼 가지고 인간이 도덕적 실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지 도덕적 실천할 수 있어? 어, 인간이 도덕적으로 실천, 도덕적인 행동을 하고 도덕적인 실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와 관련돼 가지고 두 가지 기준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첫 번째 기, 이거는 첫 번째는 바로, 아, 도덕적인 실천을 하려면, 인간이 도덕적인 실천을 하려면, 어, 도덕적인 행동이 뭔지, 그렇지. 도덕적인 행위, 행위가 뭔지, 어, 옳은 행위의 기준을 명확하게 제시를 해줘야지, 어, 사람들이 도덕적인 실천으로 실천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 첫 번째 입장이에요. 이 입장은 옳은 행위가 뭐야? 즉, 옳은 행위가 뭐죠? 그지? 도덕적 행위잖아. 그죠? 어, 도덕적 행위의 기준이 뭐야? 다른 말로 행위의 행위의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이 뭐야? 이거를 명확하게 제시를 해줘야지 사람들이 도덕적인 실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다시, 자, 서양 윤리 입장 네 가지가 있죠, 여러분들. 그때 윤리가 뭡니까, 여러분들? 윤리 가장 큰, 윤리학의 가장 큰 목표가 뭐죠? 그죠? 사람들이 도덕적인 행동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거 아니야, 그지? 그렇게 하려고 가르치는 거죠. 누가? 인간이, 즉 인간이 도덕적 실천을 하려면은 첫 번째, 무엇이 옳은 행동인지 그 기준을 명확히 해줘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그 기준을 제시를 해줘야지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다, 도덕적인 행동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 첫 번째 입장이죠. 그죠? 어, 그런데 여러분들 봐라. 옳은 옳고 그른 행동, 행위, 행위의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 이것도 사람의 생각에 따라서 달라요. 어, 자, 행위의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을 어디에 두어야 돼? 어, 동기가 옳아야 돼? 아니면 결과가 좋아야 돼? 방금 선생님이 한 말 기억나나요? 동기가 어떻게 해야 돼? 어, 동기가 옳은 행동을 했는지 아니면 결과가 좋은 행동이었는지. 음. 어. 그러면 여기서 보자. 어, 동기가 옳은 행동, 어, 행위, 행위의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을 동기에 두는 사람들은 옳은 행동을 했으면 옳은 행동이고 옳지 않은, 옳지 않은 동기로 했으면은 어, 나쁜 행동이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다시 올, 행위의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을 동기에 두는 사람들은 어떻게 행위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죠? 그러니까 동기 자체가 옳았으면 어, 옳은 동기에 의해서 행동했으면은 옳은 행동이고 옳지 않은 혹은 도덕과 관련이 없는 어, 그런 동기로 행동을 했을 경우에는 옳지 않은 행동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그렇죠. 그 다음에 결과가 좋아야 된다라는 거는 뭘 기준으로 삼아야 되죠? 맞아요. 결과가 좋다라는 거는 그 결과가 어, 사람들한테 뭔가 행복을 준다던가 좋은 느낌, 즉 쾌락을 준다던가 어, 이렇게 조금 어, 사람들한테 이익을 주는 유용해야 되는 거 아닌가, 유용한 결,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닌가, 그게 도덕적으로 옳은 행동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됐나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행위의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을 동기, 어, 그 자체가 옳은 동기에 의해서 행해졌는지에 대해서 어, 그 자체가 옳은 동기에 의해서 행해졌는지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그 동기가 무엇이어야 되느냐. 어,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순수한 동기에 의해서 행해지는 행동만이 옳은 행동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그 동기가 뭐여야 되냐면 바로 의무감에서 비롯된 행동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입장을 뭐라고 하냐면 의무론이라고 합니다. 의무론. 음. 다시. 아, 옳은 행동, 어, 행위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을 동기에 두는 사람들은 어떤 동기여야지 옳은 행동이야? 어떤 행동? 어, 의무감에서 비롯된 행동만이 옳은 행동이래. 어, 뭘 고려하지 않고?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어, 결과가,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그 자체로 옳은 그 의무에서 비롯된 행동만이 어, 행동을 했을 때 옳은 행동이라는 입장을 우리는 의무론이라고 합니다. 의무론. 그 다음에 아니야, 행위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은 결과가 좋아야 돼 라고 보는 입장이 있겠죠. 근데 그 결과가 어때야 돼? 불행해야 돼? 행복해야 돼? 어, 사람들이 보고 아, 좋은 느낌, 좋은 감정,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이익을 어, 피해에 비해서, 그렇지, 비용, 들인 비용에 비해서 이익, 즉 편익이 더 큰 경우를 우리가 유용하는데, 어, 유용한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행동이 어, 결과적으로 옳은 행동이야 라고 보는 입장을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들? 음. 결과적으로 이 중에서도 뭐 많은 입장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교과서에 나오는 입장이 그렇지, 공리주의잖아요. 그죠? 음. 이때 말하는 공리주의라는 건 여러분들 바로 공리라는 거는 어, 관련 당사자들이 어, 들이 불행에 비해서 행복을 최대한 늘리는 그런 행동을 우리는 유용한 행동, 유용성 있는 행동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어, 행위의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에 따라서 동기가 옳으냐를 중요하게 여기는 의무론, 그 다음에 결과가 좋으냐를 따지는 공리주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올라올게요. 어, 서양 윤리, 윤리는 뭐죠? 윤리의 목표는 도덕적으로 실천하는 거야. 그러면 인간이 도덕적 실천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윤리학자들이 뭘 해야 돼? 그렇지. 올, 옳은 행동의 기준, 옳은 행동의 기준을 누구나 따를 수 있는 보편적인 도덕 원리를 제시해야 돼. 제시해야 된다는 입장이 어, 바로 의무론과 공리주의죠. 의무론에서 제시하고 있는 보편적인 도덕 원리가 뭐죠? 어, 의무론 대표적으로 자연법. 자연법 윤리에서 여러분들 의무가 뭡니까? 자연법입니다. 어, 자연법을 따르는 것이 의무예요, 여러분들. 어, 자, 어, 선생님 그게 다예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요. 자, 그거는 선생님 시간이 나면 또 추가적으로 설명하고, 오늘의 강의의 주제는 기본적으로 이 맥락을 한번 살피는 거니까, 어, 그, 그 다음에 또 뭐죠? 칸트, 칸트 윤리죠. 선생님, 칸트 윤리에서 도덕적인 의무는 뭐죠? 어, 뭐긴 뭐예요? 그죠? 도덕 법칙이에요, 여러분들. 도덕 법칙을 따르는 게 어, 의무야. 왜요? 어, 왜긴 왜야. 도덕 법칙이 그 자체로 선한 거니까. 그지? 어, 왜 자연법은 왜 따라야 된? 어, 자연적으로 그냥 따라야 되는 거니까 자연. 이 그겁니다, 여러분들. 결과나 우리 뭐 이익이나 그런 거 상관없이 그 자체로 옳은 의무기 때문에 행동해야 되고, 그런 의무감에서 비롯된 행동이었으면 옳은 행동이고, 의무감에서 비롯된 행동이 아니면 옳지 않은 행동이다라고 보는 것이 의무론 입장입니다, 여러분들. 그죠? 어, 결과주의는 어, 결과는 뭐야? 어, 결과가 줘야 된다. 결과가 좋다라는 기준은 뭐죠? 어, 행복을 달성했느냐, 혹은 그 결과가 유용했느냐에 따라서 어, 결과의 어, 행위의 옳고 그름을 따지고 있는 대표적으로 어, 공리주의. 그 다음에 한 가지는 뭡니까, 여러분들? 어, 어, 선생님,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행위의 옳고, 행위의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 알아요. 알면 여러분들 다 실천할까? 아? 안다고 해서 여러분들 행위 판단, 어, 옳은 행동 뭐야? 뭐 예, 예를 들어서 약속은 꼭 지켜야 된다. 이런 보편적인 도덕 원리가 있다라고 해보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안다고 해서 바로 도덕, 어떤 상황에서는 도덕적 실천을 합니까?
자, 그래서 생겨난 것이 옳은 행동, 옳지 않은 행동 이거 판단 기준 세워봤자 뭐하냐. 어, 그렇게 파-, 따지는 거는 어, 도덕적으로 실천을 할 수 있는 그런 확률, 경향과 별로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진짜 사람이 도덕적으로 도-, 실천을 하려면 그 인간이, 사람이 사람한테 이런 도덕 원리를 가르칠 것이 아니라 진짜 도덕적인 인간이 갖춰야 될 어, 품성 혹은 성품 음, 이 뭔지 익히도록 해줘야 된다라는 거지. 이걸 강조해야 된다라는 거지. 즉 어떤 행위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가 아니라 어떤 인간, 어, 도덕적인 행동을 할 그 행위자, 행위자가 지녀야 될 뭐 품성에, 여러분들 품성이 뭡니까? 여러분들. 어, 품성은 한 번 행동한다고 해가지고 딱 갖춰지는 거예요? 아니죠. 여러분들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반복 실천해서 습관화한 것이 나의 내면의 뭐, 어, 도덕적인 성품이 되는 거잖아요. 도덕성. 음. 바로 도덕적인 인간이 갖춰야 될 품성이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 이런 도덕적인 인간이 갖춰야 될 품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그냥 안다고, 보편적인 도덕 원리를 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어, 도덕적 인간에는, 인간이 갖춰야 될 품성에는 뭐가 있지? 그러면서 뭐, 어, 굉장히 인품, 인격자, 뭐, 마더 테레사라든지 그런 분들을 모델링하면서, 어, 그런 분들의 인격자들의 모습을 이렇게 본받으면서, 어, 모범을 삼으면서 그런 행동을 하기 위해서 계속 반복해서 실천해서 그 다음에 마음속에 딱 덕을 갖춰, 어, 도덕성을 딱 갖추면 이제 어떤 상황에서나 사람들이 구체적인 상황에 당면을 했을 때 도덕적인 실천을 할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거지. 음. 이런 편이, 이런 인간들을 만드는 것이 도덕적인 실천으로 이끄는데 더 가능성이 높은 것이지, 단순히 옳고 그름 행동의 기준을 알려주고 연구하고 이론적으로 파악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제시한다고 해서 도덕적으로 실천으로 옮길 가능성이 많지는 않다라는 게 바로 이 입장이죠. 대표적인 이 입장이 뭐냐면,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요? 반복적으로 실천해서 습관해서 뭘 얻는다 그랬죠? 덕이죠. 이게 바로 덕윤리 입장이에요. 덕윤리.
음. 덕윤리에는 크, 크게 고대 아리스토텔레스, 어, 그 다음에 현대 어, 뭐 맥킨타이어 같은 사람이 대표적입니다. 아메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 선생님이 어, 대충 가닥을 아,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뭐? 음. 아, 한 가지 안 했군요, 여러분들. 맞아요. 아, 한 가지 안 한 부분이 뭐냐면 바로 어, 그 도덕과학적 입장인데 어, 인간이 도덕적으로 실천하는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을 써야 돼? 무엇을 제시해줘야 돼? 이거 행위의 기준을 제시했다? 아니면 어, 도덕적 인간이 갖춰야 될 품성, 어, 품성에 대해서 어, 강조를 한 이 덕윤리 입장이 있다면 요 입장은 뭐냐면 도덕과학적 입장. 이거는 우리가 왜, 어, 인간이 왜 어, 도덕적인 실천을 하는 거지, 거지? 이거를 과학적 입장에서 한번 탐구해보자는 거예요. 음, 과학적 입장을 이렇게 과학적인 방법이라든지 연구 방법을 이제 윤리학에 한번 적용해서 왜 사람들이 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것인지, 왜 어, 사람은 도덕적인 행동을 하지 않은 것인지, 도덕적인 행동을 할 때의 어, 뇌파, 어, 뇌 사진과 그 다음에 뭐 도덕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을 때 비윤리적인 행동을 한 범죄자들을 대상으로 어, 뭐 뇌 영상을 찍는다라든지 그런 그런 입장이 뭐죠? 그죠? 어, 신경윤리학이죠. 신경윤리학. 그냥 뇌과학의 입장, 어, 뇌과학이 뇌과학과 어, 플러스 윤리학이 접목된 상태다. 어, 뇌과학적 입장에서 윤리학, 어, 윤리적인 실천, 윤리적인 행동에 대해서 분석한 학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한 가지가 더 뭐죠? 맞아요. 진화윤리학. 어, 진화론적 입장에서 봤을 때 윤리적인 인간이 윤리적인 행동을 하는 이유는 뭐다? 아, 그게 진화에 도움이 되니까 어, 자연 선택에 의해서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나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자, 아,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그죠? 아, 서양, 여러, 여러분들 지금 뭐, 뭐 하죠? 어, 그렇지. 어, 생윤 선택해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후회하고 있잖아요. 그죠? 어떤 부분? 어, 서양 윤리 파트. 이거 네 가지. 의무론, 공리주의, 덕윤리, 도덕과학적 입장 하는데 이거 당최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입장. 자, 처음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윤리가 뭐 하는, 윤리가 뭐 하고자 하는 학문입니까? 그렇지. 사람들, 인간이 어, 다 도덕적인 실천을 하게끔 어, 연구하는 학문이잖아요. 그죠? 도덕, 인간이 도덕적 실천을 하게끔 하도록 하는 게 가장 어, 최고의 목적, 목표잖아. 그죠? 윤리, 어, 윤리라는 학문이. 어, 그러면 인간이 도덕적인 실천, 인간들의, 인간들이 도덕적인 실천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연구를 해야 될까? 아, 옳은 행위에 대해서 어, 우리가 기준을 밝혀야 된다. 음, 옳고 그름 행위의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을 제시를 하고 어, 보편적인 도덕 원리를 어, 정립함으로써 사람들한테 아, 이 보편적인 도덕 원리를 따라서 행동을 하게끔 이렇게 안내하는, 안내할 목적인, 음, 아, 안내해야 된다라고 보는 입장이죠. 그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 행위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은 뭘 둬야 돼? 뭘 보고 우리가 행위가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해야 돼? 어, 첫 번째는 아, 어, 동기를 봐야 돼. 어, 그 행위 자체가 그 행위를 한 이유가 동기가 옳았는지, 옳았으면은 옳은 행동이고 어, 그 동기가 옳지 않았으면 옳지 않은 행동이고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이 의무, 어, 의무론 입장이고, 아니다. 어, 동기 자체가 그 자체가 선하다기보다는 그 행위의 결과가 좋아야 된다라는 입장이죠. 행위의 결과가 좋아야 된다라는 거는 뭘 두고 판단할 수 있을까? 그렇지. 이해 당사자들이 다 행복을 느꼈는가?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느꼈는지, 어, 즉 어, 행위의 결과가 유용했는지를 따지는 공리주의, 이렇게 입장이 있죠. 그 다음에 아니, 그 옳은, 옳고 그름 행동 판단 기준 제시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실천을 하냐. 어, 어떤 모습이 우리가 도덕적인 인간이 되어야 될 성품을 지녀야 되는지, 도덕적 인간이 지녀야 될 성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아, 알려줘야 되고, 그것을 반복 실천해서 습관화해서 도덕성을 딱 갖추면 어떤 상황에서나 사람들은 도덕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커진다. 이런 입장을 뭐라고 하죠? 그렇지, 덕윤리 입장이죠. 덕윤리 입장에서 크게 어, 고대 아, 아리스토텔레스, 그다음에 맥킨타이어 이렇게 두 명의 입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아, 요즘 현대 과학이 발전이 되면서 인간의 도덕성, 인간의 도덕적 행동의 이유 혹은 비윤리적 행동의 원인에 대해서 도덕, 아, 이런 도덕적인 문제에 대해서 과학적 입장, 아, 과학적인 탐구 방법을 적용하는 이런 도덕과학적 입장에 신경윤리학과 어, 진화윤리학 입장이 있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수고했습니다.